오늘은 해바라기 뽑기 이 부를 가져왔어요. 짧은 영상이지만 재미있게 봐주세요. 이번에 과연 가방이 나올지 한번 같이 볼까요? 보석을 모으는 대로 바로바로 해바라기 뽑기를 했는데 나오지 않네요. <laughs> 똑똑똑, 저기 가방 안 계십니까? 이게 일 회씩 뽑기라 안 나오나 싶을 정도로 가방의 모습이 안 보이더라고요. 이제 좀 들어가렴 신발아. <laughs> 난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요. 저는 가방 뽑을 때까지 쭉 해바라기 뽑을 겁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.